가져올게.
어?
지금
기주한테? 어,
갔다 올게.
기주한테 잘 갔다 와.
빠빠미 혼자 하고 올게.
갔다 와.
제준
지금 껌껌한데? 지금 껌껌한데 나갈 거야? 응? 지금 너무 껌껌해. 거기 왜 열어?
저는
지훈아, 거기는 왜 열어?
춘이야 낚시하러 갈 거야.
낚시하러 갈 거야?
낚시하러.
고기를 잡으러 이렇게 하면서? 어? 노래해봐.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해야지.
가자.
몇 시에 오다를 하라고 그랬는데, 태민이가.
전화 안 돼.
9시네. 나오면서 전화한대?
지훈, 거기는 얼른 나와. 거기 문 좀 닫아줄래? 그건 뭐지?
헐.
근데 왜 끄네? 칼 아야 했는데?
이거는 눈 치는 거지?
그러는 거지? 근데 그게 무슨 칼이야. 그거는 칼이 아니야. 눈 치우는 빗자루야. 삼순이 저걸로 눈 치웠지? 어찌, 어찌.
<laughs>
<laughs>
누가 애기했어.
God bless you.
그랬어?
God bless you.
God bless you.
날,
잘했죠?
지훈아, 잘했죠? 한번 해봐.
잘했죠? 해봐.
잘했죠?
지훈아, 지훈아, 할머니 좀
한번 해줘.
한 힘을 생겼어.
봐봐. 잘했죠? 잘했죠? 해봐.
눈 치고 올게.
조심해. 또 아까처럼 눈 아야 한다.
야, 야, 해. 야, 가고 올게. 좀 하고 올게.
지훈이 눈사람 만들러 가?
신이 눈 드라마라고.
지금은 눈이 없는데? 지금은 눈이 다 녹았잖아.
눈이 있어, 이제?
눈이 있어야 눈을 치우지. 눈이 없는데 어떻게 치워? 이제 눈 오면 눈 치우러 가자. 어? 아,
눈 났다.
눈 안 왔어.
이제 눈 치자. 눈 맞으면 이제 눈 치자. 눈 맞으면 이거 하자.
지훈아, 넌 거기서 또 뭐하니? 어?
형아, 2층에 아빠 벗어놓은 것 좀 갖고 와. 또 할게.
똥 싸.
어?
똥 싸.
<laughs> 엄마 좀 보고 똥 싸.
지훈아, 힘들어?
응, 힘들어.
똥 싸는 거 힘들어?
아, 힘들었다.
엄마가 똥 싸는 거 찍어도 돼?
응.
응? 지훈아, 엄마 지훈이 똥 싸는 거 찍어도 돼?
응.
똥 다 쌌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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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지훈아, 그거 문 좀 닫아줄래? 얼른 나와, 빨리. 문 좀 닫아줄래? 빨리 나와. 아이, 잘했다. 똥은 다 쌌어? 똥 더 싸야 돼?
이거 수건 여기다 집어넣는 거 봐, 지금. 수건 거기다 집어넣는 거 아니잖아.
거기 올라가지 마.
여기, 이거는 올라가도 돼?
올라가면 안 돼. 할아버지 이놈의 그거. 그 할아버지 골프야. 거기 올라가서 똥 싸게?
응. 아, 이거 올라갈 건데.
안 되는데. 지훈아, 똥 치우러 갈까?
네, 물로 약도 물로.
아니야, 휴지로 닦자. 똥 치우러 갈까?
강강강.
똥.
물로 짝짝. 물로 짝짝.
수건들이 없어 봐야.
물로 짝짝.
어, no, 이거, 이리 와.
뭐야?
<laughs> 뭐긴 뭐야. 지훈이가 그렇게 만들었지. 이그. 이놈의 새끼 정말. 아이고. 말썽꾸러기. 말썽꾸러기.
이건 빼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사고 쳤어.
다 빼놨어?
자빠졌어.
어쩌울까.
올라가서 자빠졌어. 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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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
Oh my God.
뭐 하려 했는데 엄마 까먹었네.
그거 어떡할 거야, 이제 그거.
지지, 만지지 마.
응? 그거 어떡했으면 좋겠어, 그거 지진데.
누가 그랬어?
그것도.
지훈이 맴매해야겠네? 어? 지훈아, 누가 그렇게 했다?
너 왜 그래?
네가 그랬잖아!
안 돼, 안 돼.
어? 엄마 때리면 혼나? 지훈이가 잘못해놓고 왜 엄마를 때려?
왜 그래, 너?
네가 그랬잖아! 지훈이 맴맬까? 어?
안 보여.
이건 뭐야? 해봐.
이건 뭐야? 신이는,
지훈아, 이쁘게 해봐. 똥 치워주세요.
신이,
물로 치워주세요. 이쁘게 해봐.
이쁘, 신이,
이쁘게 하고.
이쁘게
물로 치워주세요. 이쁘게.
물주세요, 주워주세요.
네. 이쁘게 한 번만 더.
이쁘게,
네. 이쁘게 한 번만. 안 보이잖아.
이쁘게, 이쁘게.
이걸 보고 이쁘게. <laughs> 이쁘게. 어? 똥 안 치워준다. 지훈아, 지훈이 똥 바를까? 똥 바를까, 얼굴에?
아주 아주 찡꿍 찡꿍.
어? 저 다치네. 발꼬락 아예 하고 싶어요?
이리 들어와. 치우게. 이리 들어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제.
할머니 정리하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
얼른 이리 들어와. <laughs> 뚫어져. 아이고.
똥 뭉개고 있어?
빨리 들어와 일로. 할머니 거기 치게.
똥 뭉개니까 좋아?
야, 이 말썽꾸러기 나와 일로. <gasps> 발에 흙 다 묻어가지고 이제.
너 손에 맞을까? 에야, 에야야.
발바닥에 아야지? 이렇게 봐, 할머니 닦아줄게.
아, 저주한테 안 맞아서 저주, 저서 저주 맞아요. 아야야, 아야야. 어? 언제다. 싶었다.
똥 기저귀 차고 잘 다니네?
어?
아니.
정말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어? 뭐라고? 알았어. 엄마 내려왔다?
응? 엄마도 올라왔죠?
엄마 내려왔다?
응.
힘이도 내려오네?
지훈이도 내려오네.
응. 저는, 야, 어? 뭐라고?
어디가?
알았어. 준이 좀 내려와. 준이 좀 내려와.
알았어. 이제 그만해, 그건. 재미없어. 다른 거 해.
어?
할머니 뭐 하나 가볼까?
와, 재밌겠다.
<laughs> 할머니 사고 처리반이잖아. 그렇게 하지 마. 그 사이로 빠지고 싶어? 앉아봐, 거기 좀.
응?
김치 한번 해봐. 사진을 찍으면 해봐. 어? 포비가 어떻게 했어?
엄마 뭐해?
지훈아, 뽀로로 재밌어?
뭐, 재밌다.
재밌어? 뽀로로에 누구누구 나와?
여기 아주 멀리 있는데 나와.
응? 뽀로로에 포비 나와?
뭘 펍이 나와.
또 누구 나와?
옆에 나와.
또 누구 나와?
플롱 나와, 플롱.
클렁, 클렁.
또 누구 나와?
애기.
에디. 에디도 나오고 또 누구 나와?
애기 나와.
어?
똥 나와.
해리 나오잖아, 해리.
헤이 나와.
또 해리도 나오고 또 패티 나오나?
빨리 나와.
거기서 뛰어다녀.
지훈아, 누가 나와?
애비 나와, 애기.
패티도 나와?
응, 팬티도 나와.
<laughs> 패티도 나와?
뭐 달라진 거 없어?
야.
해봐. 누가 그랬어? 패티가 그랬어? 패티가 뭐 달라진 거 없어 그랬어?
아니, 옆에 그 달라진 거.
아, 넌 왜 그래?
뭐라고?
넌 왜 그러냐고. 넌 왜 그러냐고.
이모.
애기 뛰는 거 이제 봐? 왜 그러냐고.
어떻게 이모니?
조용히 하라고. 시끄러우니까.
이제 잘 걸어 다니네.
응, 내려와.
지훈아, 해리가 노래 어떻게 했어?
지훈이 거기서 뛴다고. 야, 지훈이 뛴다고 할 때 저기서 얼마나.
개구리, 개구리 노래 불러.
그렇게 했죠? 응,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랬잖아. 해리가.